안녕하세요. 오늘은 싸움을 가장 잘하는 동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 동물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생존 본능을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위 옆을 따돌리는 사막의 생존가, 울프입니다. 울프는 몸을 불리고 공격할 뿐 아니라 사냥에서도 숨어들어 있어 죽일 수 있는 일몸짓도 익히고 있어요. 울프는 평균적으로 삼백십 파운드 이상의 무게를 달리고 한 번에 더 육 마일을 달릴 수 있어요. 높은 고도로 위세를 보식하여 승리해서 돌아간다. 이것들은 단지 살아남을 자격을 지키기 위해 준비돼야 됩니다. 그러나 싸움을 하는 것은 동물들의 생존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동물들이 서로 협력과 조화를 이해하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사자무리의 구성과 같이요. 남생하는 다른 동물을 거부하는 것이 생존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서로 협력과 조화를 이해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요리사 앵무새는 서로 협력하여 먹이를 발견하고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돌고래는 무리를 이루어 사냥에 성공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다양한 동물들로부터 학습하여 상호 협력과 조화를 이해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함께 노력하고 서로를 이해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